퀴즈 하나 드립니다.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포스터 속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바로 장발장의 양딸 코제트의 어린 시절 모습입니다. 맞히셨다고요? 그럼 이 그림이 어디서 온 건지도 알고 계신가요? 이 그림, 원작인 빅토르 위고의 소설 속에 삽입된 화가 에밀 바야르의 삽화였습니다. 작고 마른 여린 소녀가 거대한 빗자루를 들고 겁에 질린 채 서 있는 모습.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프로듀서 캐머런 맥킨토시가 이 그림을 보고 레미제라블의 상징이다 라며 포스터에 가득 채워 넣어버린 거죠. 아니 잠깐, 레미제라블의 상징이 회개의 아이콘 장발장도 신념의 추종자 자베르도 아닌 분량도 거의 없는 코제트라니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다른 뮤지컬 포스터들을 보면 위키드는 엘파바와 글린다, 시카고는 록시하트, 오페라 유령은 팬텀의 가면, 대부분 주인공의 모습을 전면에 내세우기 마련이잖아요. 하지만 알고 보면 코제트, 레미제라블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코제트는 욕심 많고 더러운 양부모들에게서 폭력 속에 키워지는데요. 이 가난하고 불쌍한 존재는 훗날 넉넉한 사랑을 가진 장발장에 의해 구원받게 됩니다. 장발장이 은촛대를 베푼 신부의 사랑으로 구원받았던 것처럼요. 시대에 짓눌려 천하고 악한 삶을 살던 이들이 누군가의 사랑으로 구원받고 그렇게 받은 사랑을 다시 누군가에게 나눌 때 그는 또 다른 구원자가 된다. 작품을 관통하는 메시지를 완성하는 인물이 바로 코제트인 거죠. 그 구원이 다가오기 직전 어둠 속에 살던 어린 소녀가 짊어진 거대한 삶의 무게를 표현한 이 그림은 이견 없는 작품의 상징이 된 겁니다. 여기서 또 다른 퀴즈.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온갖 고난도 기술을 소화하는 앙상블. 이분들은 춤을 출 때 노래를 할까요? 안 할까요? 정답은 안 한다 입니다. 아니 원래 뮤지컬에서 앙상블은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연기까지 하는 만능 인력 아닌가 싶으셨겠지만 정통 프랑스 뮤지컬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프랑스에서는 노래도 춤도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이 완벽하게 무대를 보여줄 수 있도록 댄서와 싱어를 따로 뽑습니다. 덕분에 이런 장면, 이런 장면을 마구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때문에 프랑스 작품은 출연 배우가 많아 비교적 큰 극장에서 공연하는 편이고요. 한국에서 노트르담 드 파리는 매번 삼천 석 규모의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되고 있습니다. 레미제라블과 노트르담 드 파리 둘 다 굉장히 익숙한 작품이지만 몰랐던 사실을 알고 보면 또 새롭게 보이죠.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은 장르를 불문하고 통용되는 진리인 것 같은데요. 혹시 이런 뮤지컬 비하인드를 더 많이 듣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삼십 일 밤의 뮤지컬, 문학 전문 기자 윤하정님의 책인데요. 지킬 앤 하이드부터 라이온킹까지 우리에게 친숙한 삼십 편의 뮤지컬 작품을 그 내용부터 비하인드까지 탈탈 털어주는 뮤지컬 입문서입니다. 읽다 보면 이 장면에 그런 의미가 있었나? 그 대사가 이래서 그렇게 쓰였구나 하고 작품을 다시 보게 되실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쉽고 친절한 설명이 누가 떠먹여주는 뮤지컬 이유식처럼 느껴져서 너무 편안하고 즐겁게 술술 읽히더라고요. 뮤지컬 입문을 생각하신다면, 익숙했던 작품의 새로운 모습이 궁금하다면 부담 없이 책장을 넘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뮤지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홍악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